오늘 NBA와 주요 트로트 가수 이찬원에 관한 따뜻한 보고서로 뉴스가 가득 찼습니다. 아나운서 김명준과 전문가 패널이 이찬원의 새로운 승리를 기쁘게 축하하는 듯한 눈에 띄게 흥분한 반응을 공유했을 때 스튜디오의 분위기는 전기가 흐르는 것 같았습니다. 그는의 최신곡은 전통적이고 현대적인 멜로디의 조화로운 혼합이었으며 대중과 비평가 모두로부터 높은 관심과 훌륭한 리뷰를 받았습니다. 이 곡은 곧바로 상위권으로 올라가서 권위 있는 음악 차트의 1위를 차지하고 트로트 음악계에서 그는의 위치를 더욱 확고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번 축하의 핵심은 이찬원의 melodious한 목소리에 대한 그의 존경심으로 잘 알려진 MBN의 대표였습니다. 그는 한국 예술에 대한 그는의 독특한 기여와 그는의 음악의 초월적인 질을 인식하고 그는 매우 구체적인 방식으로 그의 깊은 존경심을 표현했습니다. 그는 상당한 금액을 기부하였는데 이는 아티스트에 대한 그의 깊은 존경을 상징하는 것뿐만 아니라 MBN의 탁월한 음악적 재능을 지원하고 격려하는 불변의 결단을 재확인하는 것입니다. 이찬원의 명성을 얻는 길은 쉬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순수한 노력, 흔들림 없는 헌신, 그리고 순수한 재능을 통해 트로트 음악계에서 그는의 자리를 확고히 하였고 이제는 한국의 주요 스타들 중 한 명으로 손꼽힙니다. 그는가 얻는 모든 새로운 성공은 그는의 탄력성의 증거이며 엄청난 자부심의 원천입니다. 그러나 그는의 승리는 개인적인 성취를 넘어섭니다. 그는의 지속적인 성공은 그는의 애호가들과 심지어 음악 산업의 경쟁자들에게 희망의 등대, 큰 기쁨, 그리고 강력한 동기부여를 제공합니다. 이찬원의 성공은 국내에서의 찬사에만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의 음악은 국경을 넘어서 전통적인 한국 트로트의 세계적인 인식에 기여하였습니다. 그는 그는의 역동적인 무대 매너와 카리스마 넘치는 목소리로 어디서나 주목을 받습니다. 전 세계의 관객들은 그는의 음악에 이끌리며 그는 국내외에서 청자들을 사로잡는 능력에 대해 높은 찬사를 받습니다. 그는의 음악 캐리어 동안 이찬원은 일련의 성공을 누려왔습니다. 그는가 발표하는 새로운 노래마다 기대감을 모으고 그는의 팬들로부터 늘 따뜻한 반응을 받아 모든 청자에게 지속적인 인상을 남깁니다. 수년 동안 그는 단지 재능 있는 가수 이상의 것을 입증해왔습니다. 이찬원은 그는의 전문적인 공연 스타일과 그는의 공예에 대한 헌신으로 매우 존경받고 있습니다.